안녕하세요. 스니커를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gotjordan.com, 갓조던닷컴의 unboxing Review 오십오 번째 unboxing Review 시간입니다. 네, 이번 unboxing에는요, 지난 어, 사월 십일일이었죠. 사월 십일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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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나이키 매장들에서 정말 어, 간만에 real 캠핑까지도 나왔던 에어조던 원 레트로 로우 그레이 미스트, 네, 조지타운이라는 그런 별칭으로도 불리는 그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 제품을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어, BG 사이즈, boys grade 사이즈만 먼저 보겠는데요. 네. 옆으로 하고 에어조던 원, 아니 원이 아니라 일레븐은 정말 최고죠. 어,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시리즈 중에 하나, 뭐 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식스라든지지만 그 특히 음, 일레븐은 정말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보통의 검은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점프맨이 금박으로 되어 있는 박스이고요. 에어조던 일레븐 레트로 로우 BG 오이팔 팔구육 공공칠 품번이고요. 어, 사이즈는 사 점 오 와이 유에스, 어, 이백삼십오 밀리미터 제품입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깔끔하게 속지가 되어 있고요. 음, 한꺼풀 열어보면은, 네, 지난 작년에는 콩코드 로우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많은 인기였는데, 올해는 이 회색빛과 또 회색빛 그레이 미스트 색상과 이 네이비 색상의 에나멜이 들어있는 그레이 미스트 제품, 이 제품이 올해는, 올해 사월에는 아주 큰 성황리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공홈에서도 바로 판매 완료되었고, 네, 뭐 다른 일레븐 로우와 뭐 큰 차이는 없어요. 하지만 색상의 배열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열광 속에서 판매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삼십 주년이기 때문에 어, 삼십 주년 이 인솔이 들어있습니다. 음, 택에 있는 정보를 보면요. 어, 천연가죽 오십팔 퍼센트, 뭐 인조가죽, 나일론, 그리고 중창에는 파일론, 그리고 이런 여러가지, 어, 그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나머지 한쪽도 같이 놓고 보겠습니다.
아주 아주 예쁜, 네, 에어조던 원, 아니 원, <laughs> 자꾸 원이 나오네요. 에어조던 일레븐, 일레븐 레트로 로우 그레이 미스트 조지타운 제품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네, 같은 사이즈의, 어, 작년에 나왔던 아쿠아 모델을 함께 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녀석인데요. 네, 참 둘 다 아주, 어, 예쁘네요. 그죠? 어, 콩코드 로우는 네, 지금 현재 다 판매가 되었기 때문에 없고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비지, 이건 지지. 이백삼십오 밀리미터 사이즈 함께 보고 있습니다. 둘 다 예쁘죠? 둘 다 갓조던닷컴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빨리 구입하셔야겠어요. 음... 네, 주인공은 이 녀석인데 아쿠아가 더 반짝반짝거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아주 핫한, 지금 가장 핫한 에어조던 일레븐 레트로 로우 그레이 미스트 조지타운 제품을 함께 보는 즐거운 언박싱이었습니다. 다음 언박싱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